다 까발린다. 다 벗겨버린다. 깨깨깨깨깨깨깨깨깨 계이니가 깐다.
하나, 둘, three, four. Why so serious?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이니가 깐다의 맹춘입니다.
계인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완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돌아왔으니까 깨알지게 우리 시작해 볼게요.
아, 이 주 만에. 오늘 어떤 이야기들 우리 할 건가요?
네, 여러분 앞에 치어리더 김연정 씨를 만나 뵙고 왔는데요.
네.
완전 여신.
네.
음. 오늘은 음, 야구장의 아우 재치 있네요.
꽃! 꽃!
야구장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치어리더에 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 치어리더.
음, 음. 치어리더에서 또 알려면은 역사 같은 요런 뿌리를 알아야 됩니다.
음.
네. 그 치어리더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여자 예쁘죠?
네.
여리여리하고 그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맞아요.
원래 치어리더는 남자였습니다. 놀라운 사실, 아마 남자라고 생각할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우리가 태어나기도 훨씬 전인 천팔백구십팔 년에 미국의 미네소타 대학에서 동아리 형태로 결성이 되었습니다.
음. 네.
체계적으로 미리 연습한 동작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팀을 응원하는 일을 했어요.
네.
그로부터 이십 년 정도가 지나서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와서야 비로소 여자도 치어리더로 활동하기 시작했어요. 꽤 크죠, 시간 차이가. 이십 년 후에 여자가 치어리더를 활동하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천구백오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그 미국 내 고등학교에서도 치어리더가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고,
네. 어느 학교에나 다 있더라고.
음, 어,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에는 총 서른 개의 팀이 있다고 하네요. 근데 그중 치어리더를 보유한 팀은 몇 팀이나 될런가요?
음, 다, 다 보유하고 있지 않나요?
어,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치어리더를 보유하고 있는 팀은 많지가 않아요.
음.
한 여섯 팀 정도? 메이저리그의 치어리더가 처음 등장한 게 디즈니? 디즈니사가 엔젤스 그 구단을 인수해서 엔젤스 윙스라는 메이저리그에 처음 치어리더 문화를 도입했다고 하네요.
음.
미국에서 <laughs> 치어리더가 일 년 만에 사라졌대요.
왜요?
야구라는 스포츠를 섬세하게 지켜봐야 하는 스포츠라서 치어리더가 뭐 춤을 추고 이렇게 하면 방해가 되고, 예.
음, 시끄럽게 한. 음.
미국의 언니들은 약간 <laughs> 되게 격해, 막 왁, 왁! 치어리더끼리 하는 대회가 있대요, 미국에서.
음.
근데 그거를 티비로 중계도 해주기도 하고.
Columbus, D E V I L S.
There she was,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singing. There she was, walk, walk, walking down the street singing.
치어리더가 단지 스포츠의 어떤 뭐 요소적인 부분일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문화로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꼭 그런 하이틴 영화나 그런 드라마 보면 꼭 치어리더 이런 내용이 있지 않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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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그 패셔니스타 커스틴 던스트가 나오는 Bring It On. 에이 미키, 미키.
네.
저는 영화를 사실 못 봤어요. 그, 그 노래 그 부분만 알고.
그래요? 저, 저도 못 봤어요.
스텝업 치어리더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스타일.
치어리더는 젊음, 열정, 지지!
음.
지지! 긍정적인 이미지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우리나라에서는 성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아서 미국에서는 치어리더를 불쾌하게 한다든지 그런 사례는 별로 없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영화 속에서 선정적이에요.
근데 남자들이 유니폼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음.
음란마귀 돼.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뭐 응원 문화? 장난 없잖아요.
음.
<laughs> 가보셨어요?
근데 굉장히 재밌어요. 빠져들게 하는 그런 매력?
음. 특히 그 아저씨들 옆에 일부러 앉아보세요. 되게 웃기고 재밌고 <laughs> 저도 저도 욕하고 이겨도 욕하고 우리나라가 되게 치열하게 응원한다니까.
알아요. 아저씨들 짱. 흥이 많아서 그래요, 흥이.
응원도 거기선 스포츠화 됐다니까요. 진짜 난리나. 저희 집이 롯데 팬이라서 그 한번 롯데석에 앉아봤는데 진짜 무서워요. 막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부산 쪽까지 응원하러 가요? 그럼?
저희 집에 롯데 미, 롯데 광팬이 한 분 있어가지고 집에서도 가요 안 듣고 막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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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아, 정말요? 그런 거 뭐지? 이거 있잖아요. 막 이러면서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신해철 아저씨가 노래하는 거 있는데 따라라라라라 막 이렇게 어 알아.
알죠? 이거 뭐지?
여기 이렇게 솔 달고 막 대학교 문화 아니야?
이거 뭐지? 그러니까.
엄마 아빠 세대 때 내가 찾아 내가 꼭 찾아내.
어.
그래서 야구가 또 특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스포츠잖아요.
예전엔 히딩크 때문에 축구가 좀 했다면 지금은 야구죠.
어. 네, 원래 야구가 인기가 많았어요. 팔십 년대인가?
음.
그때 인기가 약간 지금이랑 비슷하지 않나.
아, 야구장 가고 싶다.
저는 사실 지루한 경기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지루해. 난 빨리 끝나는 게 좋아. 연아 경기 제일 좋아해요. 단 삼, 사, 오 분.
연아.
연아! 김연아 경기. 치어리더가 문화적인 것도 연결이 된다고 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치어리더가 농구 코트에서 먼저 등장을 했습니다.
음.
그때 치어리더가 막 생겨나면서 스포츠를 다룬 드라마 마지막 승부. 그래서 그게 뭐 치어리더랑 별 상관이 있나 싶지만 치어리더가 생겨남으로 인해서 스포츠가 더 활발히 전성기를 맞았었는데요.
음.
치어리더의 되게 강렬한 이미지가 있어요.
음.
치어리더의 복장 모습이 화보에서 많이 모티브로 삼기도 하고요. 또 여자 아이돌은 의상 콘셉트도 치어리더처럼 하고 나온 한 번씩 네, 다 했더라고요.
되게 많죠. 음. 걸그룹 한 번씩은 꼭 했어요.
오빠 잠깐만 잠깐만 들어봐. 들어봐 심장이 이 리듬을 따라가게 쿵쿵쿵. 이렇게 우리 차가워 말 못했던 얘기 우리 둘만의 자꾸 자꾸 속삭임.
요즘 레인보우 컴백했던데 치어리더 복장하던데.
아, 아, 그래요?
치어리더 스타일을 일상생활 속에서 입고 다니긴 좀 힘들죠. 제가 현아 버블팝 뮤직비디오를 봤는데요. 여러 가지 룩들을 되게 많이 보여주는데 농구 옷 그런 거를 입고 여기 위에 왕관 머리띠를 했더라고요.
음.
머리띠 하지 마세요. 머리띠는 좀 오버한 것 같고. 민소매 원피스를 입고 나오는데요. 그 되게 오렌지 색깔의 산뜻한 느낌으로 입었는데 가운데 이렇게 숫자 써있고 그 현아 뮤직비디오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우리가 매번 패션에 관해서 얘기를 하지만 패션이 단지 어떤 입는 그런 행위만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음. 네. 근데 모든 게 패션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데서 또, 음, 다 파생이 된다고요. 이런 데서.
음, 맞아, 맞아.
한 번씩 이렇게 문화적인 접근을 해볼 거예요. 날씨 더운데 네, 더위 조심하시고요.
안녕!
빠이!
Oh, while we pray, the waves don't fall. When the sheriff's got your back against the wall, you become a slave if you fear to brawl. That's why we crave to conquer all. You can catch us switching lanes at the break of dawn. When the rebel spirit and the rebel spirit ends.